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도 할인에 할인을 네, 하는 품목도 있고요. 네, 새로운 어, 품종도 사이사이 끼어 있습니다. 자, 오늘도 어, 어제에 이어서 또 갑니다. 영신다육 화분 구입하시면 친환경 영양제를 서비스로 드립니다. 친환경 목초액이 아니고요. 친환경 미생물 영양제에서 엄청 좋은 영양제입니다. 네, 자, 오늘도 이어서 갑니다. 이백팔십칠 번부터 갈게요. 이백팔십칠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사, 구천 원짜리입니다. 살짝 농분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물마름 좋은 화분이고요. 네, 자, 국내분이고요. 자, 이렇게 색깔은 어, 이 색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자, 얘는 손, 손물레로 하는 거라 좀 사이즈는 살짝 거의 비슷한데요. 살짝 차이가 있을 수 있, 있습니다. 자, 이백팔십칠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사, 구천 원짜리입니다. 이백팔십팔 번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팔천 원입니다. 제가 말 안 한 것은 국내분이고요. 수입은 제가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팔천 원짜리 얘는 어, 원래 만 원짜리였는데 제가 이천 원 세일한 겁니다. 요렇게 사각, 정사각이고요. 어, 진열하기 참 좋은 화분입니다. 팔천 원이면 엄청 가성비 좋은 화분이죠. 색깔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이백팔십팔 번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팔천 원에 갑니다. 자, 이백팔십구 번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삼, 만 원짜리입니다. 어, 얘도 네, 이렇게 크고, 네, 동글동글하고, 네, 창 심어도 좋고 모둠 심어도 좋고, 네, 살짝 어, 깊숙이 들어가서, 네, 목대 있는 애도 좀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백팔십구 번, 어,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삼, 만 원짜리입니다. 이백구십 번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십, 오천 원짜리 두 개 구천 원에 갑니다. 얘는 얼마 안 남았네요. 이제 이렇게 생겼고, 어, 일일이 이렇게, 네, 이걸 찍어서 만들었나 봅니다. 자, <laughs> 아주 멋지게 생겼는데요. 네, 화분이, 자, 이백구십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 오천 원짜리 두 개 구천 원에 갑니다. 자, 이백구십일 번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네, 팔천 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네, 얘도 만 원짜리인데 제가 팔천 원에 찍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색깔, 어, 이런 무늬들이 좀 다를 뿐이지, 네, 색깔은 거기서 거기인 것 같습니다. 무늬만 좀씩 달라요. 네. 자, 이백구십일 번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팔천 원에 갑니다. 자, 이백구십이 번 갑니다. 가로가 십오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만 사천 원입니다. 얘는 크기에 비해서 가성비가 좋아요. 엄청 커요. 네, 십오 점 오 센티미터나 되나서, 네, 요렇게 넓적하고 크고, 네, 이렇게. 어, 색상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이렇게. 네.
자, 이백구십이 번 가로가 십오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만 사천 원에 갑니다. 이백구십삼 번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이, 만 이천 원입니다. 얘도 수제화분이고요. 네. 자, 몇 개 안 남았네요. 요렇게 이쁘게 생겼죠? 네. 자, 이백구십삼 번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이백구십사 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튤립 모양의, 네, 화분이고요. 네, 좀 살짝 농분이고요. 네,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고, 색깔은, 어, 지금 파란색 빠져서 하얀색, 노란색, 주황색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쁘죠? 수입도. 예. 자, 이백구십사 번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이 점 오, 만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자, 얘들은, 어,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제가 할인에, 할인을 했습니다. 자, 이백구십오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팔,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자, 요렇게 생겼고요. 얘는 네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생김새는 요렇게 생겼어요. 노란색, 하얀색, 빨간색, 하늘색, 이렇게 네 가지 색, 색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재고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백구십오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팔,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이백구십육 번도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구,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얘도 하얀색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 있고, 노란색 있고, 파란색 있습니다. 자, 노란색 있고, 어, 빨간색 있고, 그 다음에 흰색 있는 것 같아요. 예, 하얀색 했구나, 말했구나. 자, 이백구십육 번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구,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이백구십칠 번은 국내부입니다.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입니다. 석류 화분이고요. 석류 화분. 네, 이렇게. 이렇게 <laughs> 항아리 색에서, 네, 좋아하신 분은 또 이 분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이백구십칠 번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백구십팔 번, 네, 수입입니다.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일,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도 보이는 게 전부 다, 전부라서 많이 있지 않습니다. 요렇게, 어, 이렇게 생겼어요. 수입이고요. 칠천 원짜리 오천 원 세일하면 엄청 싼 거죠. 어, 쌀 때, 저렴할 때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몇 개 안 남았어요. 이 정도. 자, 흰색, 빨간색, 노란색은 한 개, 그 다음에 하늘색이 많이 남았네. 네, 요렇게 남았습니다. 네. 자, 이백구십팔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일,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이백구십오 번, 이백구십구 번입니다. 네, 얘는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십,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가벼워요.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네, 크기도 괜찮고요. 자, 항아리색이고요. 이백구십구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 네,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갑니다.
자, 삼백 번 갑니다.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 얘도 보이는 게 답니다. 다섯 개 남았어요. 자, 이게 빨간색도 있고, 어, 다 있었는데 빠지고 지금 흰색 두 개, 노란색 두 개, 하늘색 두 개 남았습니다. 전체가 여섯 개 남았습니다. 삼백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삼백일 번입니다. 삼백일 번도 수입입니다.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어, 사각분이고요. 행복회상이라고 써졌습니다. 색깔은, 어, 빨간색, 노란색, 하늘색, 흰색이라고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때 삼백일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구, 높이가 십 점 오, 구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네. 색깔은, 이 색깔은 진한 색깔은 하나 있고, 이런 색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색깔이 있고, 농분입니다. 농분도 쭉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진열해 놓으면 멋지겠죠? 자, 삼백이 번 가로가 구, 높이가 십 점 오, 구천 원입니다. 삼백삼 번입니다. 수입입니다. 가로가 구, 높이가 구, 다섯 개에 만 원입니다. 자, 색깔은 이렇게 생겼는데 흰색 있고 노란색은 한 개밖에 없네. 네, 그 다음에 검정색 네 개 남은 것 같습니다. 자, 삼백삼 번 가로가 구, 높이가 구, 다섯 개에 만 원입니다. 삼백사 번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십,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복주머니고요. 네, 제가 오천 원에 엄청 많이 팔았던 화분입니다. 자, 항아리색이고요. 복주머니가 이쁘게 생겨서 많이 팔린 것 같아요. 자, 삼백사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는 네 개밖에 안 남았네. 엄청 많이 남았는데 많이 사가셔서 국내 주물럭분인데 엄청 저렴한 거예요. 이 정도면. 자, 이렇게 만들기에 비해서 구천 원이니까요. 자, 가-, 크기 차이는 좀 다를 수 있어요. 이게 입이 벌린 거 있고 오므라진 거 있고, 네, 국내 수자분이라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네 개 남았습니다. 삼백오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 구천 원짜리입니다. 삼백육 번 가로가 팔, 높이가 육 점 오, 네 개 만 원입니다. 국내분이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개 만 원짜리. 어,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이렇게. 네. 색깔은, 어, 연두색, 흰색, 고동색, 어, 이렇게 녹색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삼백육 번 가로가 팔, 높이가 육 점 오, 네 개 만 원입니다. 자, 삼백칠 번은 이제 둘, 넷, 다섯 개 남았네요. 얘는 가성비가 죽이죠. 크기에 비해서 엄청 싼 겁니다. 자, 가로가 십오 점 오, 높이가 십사 점 오, 만 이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얘는 모양이 살짝 계란형으로 이렇게 오래 해줬고요. 네, 이렇게. 자, 색깔은 이렇게 비슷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자, 삼백칠 번 가로가 십오 점 오, 높이가 십사 점 오, 만 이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요. 삼백팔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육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 정사각이고 좀 농분입니다. 네, 민경화분 것 같습니다. 민경화분. 네, 네, 마크가 안 찍어졌는데 거기서 들어온 것 같아요.
네, 국내분이고요. 자, 색깔은 여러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랜덤으로 갈게요. 자, 삼백팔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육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 삼백구 번, 네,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 점 오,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갑니다. 어, 얘는 살, 지금 한 여섯 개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엄청 가벼워요. 네. 국내분이고요. 자, 삼백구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 점 오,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갑니다. 오늘의 마지막 번입니다. 삼백십 번 팔 점 오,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 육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 자, 요렇게 돼지코 모양으로 달려 있고요. 얘도 민경화분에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옆에 거하고 비슷한데 똑같아요. 거의. 삼백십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 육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일곱 개 남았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영신다육, 네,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